네, 교량 붕괴는 막대한 인명피해를 야기하는 대형 사고로 이어집니다. 과거 성수대교를 기억하실 겁니다. 제주는 다른 지역과는 달리 경사가 급한 하천 구조로 침식이 빨라 교량 관리가 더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취재하는 이곳 교량 하부 상태는 과연 어떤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김동훈 기자입니다.
서귀포시 중산간을 잇는 주요 교량인 제3산록교입니다. 길이 100m, 높이는 30m가 넘는 큰 교량 위로 끊임없이 차량들이 오고 갑니다. 교량 하부 상태는 어떤지 하천으로 깊숙이 내려가 봤습니다. 교량을 떠받치는 기둥 주변은 마치 폭격을 맞은 듯 곳곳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콘크리트로 덮여 있어야 할 교량 하부는 금방이라도 무너질 듯 아슬아슬합니다. 밖으로 노출된 두꺼운 철근은 부러지고 꺾였습니다. 교량 하부에서 침식과 유실이 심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거대한 다리 기둥을 떠받치고 있는 이 하부 콘크리트가 완전히 무너지면서 추가 붕괴까지 우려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처럼 한번 침식이 발생한 곳은 추가 유실이 빠르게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특히 제주는 다른 지역과 달리 하천 경사가 심해 많은 비가 내리면 하천 유속이 매우 빨라집니다. 교량 하부 기초구조물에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교량 전체 안정성까지 위협받게 됩니다.
성수대교는 하부 기초가 문제가 아니라 상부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용접에 문제가 있어서 상판이 그냥 떨어지는 경우고요. 여기는 지금 하부 기초가 문제가 되고 유실이 돼서 하부 기초 받치고 하부 기초가 떨어져 없어질 수도 있는 상황인 거예요.
제3산록교가 만들어진 지 벌써 25년. 서귀포시는 이런 상황에서도 아직 교량 안전에는 큰 문제가 없다며 올해는 내진 보강 공사만 할 계획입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